뻥이요. 오늘의 뻥은 욕설. 이 청소년들도 언어 생활이 욕이 많이 들어가요. 근데 이 욕설의 핵심은 뭐냐 하면은 욕은 두려움이다. 자기 무의식 속에 두려움이 있을 때 그걸 표현하는 것이 욕이에요. 욕을 가장 많이 하는 집단이 또 조폭들이죠. 조폭들이. 근데 이 조폭들을 알고 보면 굉장히 겁쟁이에요. 실제로 똑같만 먹고 같이 한 붙자 했을 때는 이 꼬리를 내리는 게 조폭들이에요. 걔들은 오직 분위기 조성을 위하여 욕을 사용하는 거예요. 욕을 할 때는 아, 이 사람이 두려움을 가지고 있구나 생각하고 대응을 하면은 맞아요. 그러니까 전혀 욕을 할 때 겁을 낼 필요가 없어요. 욕하는 사람이 더 겁쟁이에요. 그렇게 대응하면 현실에서 아주 적당히 잘 대응할 수 있을 거예요. 조폭들을 만났을 때 이 조폭들이 하여튼 붙자 그러면 도망가는 게 조폭이라 생각하면 됩니다. 이것이 나의 오늘의 뻥이에요. 너무 잘라.